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최근 PUBG Labs가 추가되며 배틀그라운드의 다양한 시스템을 실험하는 공간이 생겼는데요. 십이월 육일 오후 네 시부터 팔일 오후 네 시까지 블루홀 모드가 진행됩니다. 블루홀 모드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의 룰이 적용됩니다. 기존 공개 매치에선 다음 안전구역의 위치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서클에 있으면 우승 확률이 높았습니다. 일명 중꼬박의 유리한 점을 방지하고자 새로운 룰셋이 적용됩니다. 안전구역 외 지역에는 블루 존이 있습니다. 그 외 방해 요소는 레드 존이 있지만 레드 존을 맞을 확률은 극히 드뭅니다. 이제 안전구역 안에도 블루 존이 생깁니다. 즉 외부 블루 존이 있었다면 내부 블루 존도 생기는데요. 내부 블루 존은 다음 phase의 크기와 위치가 동일하며 데미지도 같은 피해량을 입힙니다. 즉 다음 서클에 내부 블루 존이 생성되며 미리 들어갈 경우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아이템 스폰율은 공개 매치보다 영 점 오 배 높습니다. 기절 소생 시간은 사 초가 걸립니다. 에란겔 맵에서 스쿼드로 진행되며 최대 육십사 명의 플레이어가 참가합니다. 블루홀 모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의견을 종합하여 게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담당 부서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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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